오빠, 이거 어때?
응?
나 이거 살까?
얼만데?
이거 오십삼만 원?
아니 패딩 이십몇만 원이면 사지 무슨 오십몇만 원이야.
오빠, 이렇게 좋은 것은 십 년 넘게 입고 막 그렇게 하잖아.
십 년 안 입어.
아니, 십 년 입는다니까. 나 지금 입고 다니는 패딩도 팔 년 됐어. 팔 년 동안 입고 다녔어, 저거.
십 년 안 됐네 아직.
<laughs> 그건 오빠 그렇지. 십 년
패딩, 아니 그 패딩 있는데 왜 그걸 또 산다는 거야?
색깔이 다르잖아, 색깔이.
여보.
아.
아휴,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다.
왜?
옛날 같았으면 천 원짜리 사가지고 몇십 년을 평생을 죽을 때까지 입고, 떨어지면은 기워서 입고, 팬티도 다 빵꾸난 거 끼워서 입고, 양말도 전부 하나 사가지고 평생 입고 하는데 무슨 그거를 십 년을. 아유.
아니, 진짜 웃기네. <laughs> 아니, 오빠도 안 기...
웃기지, 개그맨인데.
지금은 현대사회야.
이거
무슨 현대사회에서 그런 걸 비교해. 오빠 뭐해?
언니 예쁘지?
샀어?
엊그저께 오늘 왔어.
얼마? 얼마 주고 샀어?
이거? 구만 얼마?
아니, 나는 뭐 옷 하나 못 사게 하더니 오빠가 왜 말도 없이 그런 걸 사?
좋은 거는 십 년을 넘게 입어. 요즘 현대시대야.
어?
요즘 현대시대라고. 솔직히 예쁜 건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예쁜 거 인정해 안 해? 이거 인정해 안 해? 솔직히.
내가 오빠한테 옷 사지 말라 그러잖아. 두 번 이상 입는, 입, 입지를 않으니까. 나는 옷을 사면은 십 년을 넘게 입어. 항상 무슨 옷이든. 이거 다 스무 살 때 산 거야. 스무 살 때.
그냥 다 뜯어졌네.
그냥 다 뜯어지고 그냥 입고 다니잖아. 난 스무 살 때 산 거를. 오빠는 있잖아. 무슨 옷을 사도 두 번 이상을 안 입고 다 방치하잖아. 어? 맞지? 어? 내가 그래서 오빠 보고 막 사지 말라 그러지. 가방도 뭐 갑자기 뭐 노트북 가방 산다 그래가지고 가방 샀는데 노트북 오빠 노트북 가방 이거 들고 다녀? 노트북만 들고 다니잖아. 가방 그냥 방치해놓고. 그리고 또 보트. 오빠 보트 사가지고 내가 몇 번 타냐고 물어봤지. 오빠 많이 탈 거라며. 맨날 탈 거라며. 몇 번 탔어? 두 번 탔어. 두 번.
세 번 탔어.
세 번이나 두 번이나 그 비싼 돈을 주고 오빠는 그렇게 비싼 거 척척 사면서 왜 나보고는 이거 못 사게 해? 할 말 없지? 뭐해? 피 안 난다. 피 안 난다.
안 나네. 뭐 별로 필요 없는데?
내가 오빠한테 항상 말하지. 어, 오빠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니까 패딩만 입을 거라고. 패딩만 입을 건데 뭐 한다고 이거 간절기 옷을 사니? 정말 오빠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잖아.
이거 위에 패딩 입을 거야.
아니, 거기 위에 패딩 안 입을 거 알아요. 오빠 여기 위에 절대 패딩 안 입어. 그래서 내가 패딩을 좋은 걸 사라 그랬잖아. 다 떨어진 거 그런 거 입고 다니고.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옛날에는 다 떨어진 거 기어서 입고 하 그랬어.
많이 입을 수 있는 거 비싸게 주고 사라고.
오십만 원짜리 하나 살 바에 사만 원짜리 네 개 사자.
아니, 오십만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십 년을 입는 게 낫지. 오빠 매년 패딩 싼 거 사가지고 매년 패딩 바꾸잖아. 패딩만 바꿔? 근데 하나만 사는 거 아니고 여러 개 사면은 결국 오십만 원짜리 사는 게 더 싸게 치는 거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내가 올겨울에 내가 이 간절기 옷에다가 위에 패딩 입는 거 보여줄게.
오빠, 오빠 자꾸 돈이 새. 오빠 때문에.
나 니 때문에 머리가 새. 나 니 때문에 머리가 샌다고, 머리가 샌다고.
나도 샜어. 나도 샜다고. 나도 여기 머리가 샜어. 정, 여기에 머리가 하얗게 샜다고. 오빠 왜 허락도 없이 사고 이렇게 막 해?
사지 말라고 할 거잖아. 이주영이 그랬어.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고. 용서해줘.
아휴, 아휴, 정말.
쪼리,
보였겠지만 저희는 근데 하나씩 나머지 분들은 너무 다른 점이 많았거든요.
이, 쪼리, 뭐 봐?
모르겠다.
티비 볼까?
이제 그렇게 다짐이랑 약속 그렇게
응? 티비? 티비 볼까요? 뭐 봐요? 응?
아, 남편이 또 어제 저한테 미안했는지 뭐 선물을 준비했는지 뭐 이벤트를 준비한 것 같아가지고.
결혼했어요.
<laughs> 아, 뭔 또 이벤트를 한다고 나 진짜. 아, 지금 조금 웃음이 나네요. <laughs>
거의 백 킬로미터까지가.
한 번 충전하면?
어.
와, 대박이다.
나 아나님한테 이거 산다고 얘기했거든?
어.
와, 그걸 어떻게 사냐고.
오.
와이프한테 허락 맡았냐고. 아니, 무, 무슨 허락 받습니까?
일시.
와이프 선물인데 그랬지.
이거 대박이다, 너도.
오빠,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야?
자기를 위해서 준비했어.
아!
여보, 너무 좋지? 여보, 우리 커플, 커플 헬멧.
<clears throat> 어.
자기 민트색 좋아하잖아. 민트색 샀어, 내가.
민트 초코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합치면 민트 초코.
그러네. 와, 뭐야.
나 핑크색 좋아해. 오빠! 아, 주니어잖아.
젊게 살자는 그런 뜻인가?
머리가 왜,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아니, 아, 주니어니까.
어, 잘 어울린다. 와, 그렇죠. 맞죠. 잘 어울리죠. 와, 뭐야.
아,
안장에 손 올려봐.
아니.
손 올려봐.
야.
원래 남편들이 와이프한테 차 선물하면은 이런 거 다 리본 달아가지고 사진 찍잖아.
오, 와, 잘 어울린다.
그래도 좋으니까 손 올리고 있는 거 맞지, 방금 살짝.
네. 근데
아유. 여보, 이거 진짜 좋은 거야.
나 자전거 못 타, 오빠.
어?
나 자전거 탈 줄 모른다고.
자전거를 못 탄다고?
어.
이거 전기 자전거야. 내가 가르쳐줄게. 네. 이거 땡기면 나간다니까 그냥. 진짜 좋은 거야. 엑스라이더야. 몰라? 엑스라이더 이거 지금 예약해야 돼.
그러니까 오빠가 제주도에서 이게 전기 자전거 봐가지고 이것도 산 거 아니야.
그거 당연히 보고 샀지. 뭐 안 보고 사냐?
그러니까 나한테 허락도 없이 그냥 산 거 아니야.
당연한 소리 아니야? 뭐 물건을 안 보고 사냐? 진짜 어이가 없네.
보, 봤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
이게 더 좋은 거야. 뭔 소리야. 이거 신형이야. 여보 들고 있어.
이거 빼니까 더 예쁘다.
좋다. 우리나라 제일 좋은 거다.
어, 이거, 이게, 이게.
엄청 잘 나간다. 힘 진짜 좋다. 바퀴 봐라.
오빠가 타고 싶어서 산 거지? 지금 딱 보니까 오빠가 타고 싶어서 산 거네.
같이 타려고 산 거잖아. 그리고 한 번 살 때 좋은 걸 사야지. 그래야 십 년 써. 이건 십 년 넘게 써. 삼십 년, 사십 년 써. 이거는. 달 할 필요도 없어. 어, 사랑으로 날 때리면 안 되지.
어.
와.
내 거라며.
멋있잖아. 멋있잖아. 아니, 우리가 같이 타는 거라고.
내 거라며.
와, 봐. 땡겨.
오, 와.
바로 나간다. 이거 봐. 나 갔다 올게. 여보, 사랑해.
와, 뭐야. 로맨틱해. 어. 네 남편이 준비한 거니까 네가 또 축하할 일 있을 때 한 번씩 또 쓰면 되니까. 야, 집 청소했어?
왜요?
나 지금 말 하나도 안 하고 있어. 이거 봐.
오, 대박인데?
자전거를 별 필요가 없다니까?
이게
하고 싶죠, 형수님?
로미야.
뭐라고?
로미야. 비트 안 봤어, 비트?
로?
뒤에 타서 이거 해.
비트코인이요?
위험해.
비트코인 위험하지.
<laughs> 어, 웃었다. 그쵸? 뭐 웃은 거 맞죠? 아, 기분 좋으시네. <laughs> 비트, 비트, 비트.
아니야, 아니야.
코인.
타봐도 돼?
타봐, 타봐.
와, 오늘 코디랑 딱이다.
그지?
뭐야, 와.
어, 미국 약간 저 비버리힐즈에서 장난, 장난기 많은 친구.
에.
데니스, 데니스.
어.
어떻게, 어떻게 타?
오.
오!
오! 좋다. 오!
다시 돌아오셔야 돼요. 어, 저기 집에 가는 길인데?
이 새끼 도망가는 거 아니야?
다시 돌아오셔야 돼요.
저 내 거 아닌데 수현이 건데. 와.
아, 나도 타고 싶은데.
이제 아빠 타봐. 내가 저 가르쳐 줄게.
아, 좋겠다, 씨.
탈게.
타.
탈게.
어?
어.
아, 빨리 와, 빨리 와.
한다, 한다.
아? 재밌지? 어? 왜 이렇게 가벼워? 뭐야? 어디 갔어?
버림받았대요. <laughs> 신랑한테 버림받았대요. 소방 맞았대요. 소방 맞았대요. 소방 맞았대요. 집안 살림 잘못해서 소방 맞았대요. 소방 맞았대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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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왜 이렇게 가벼워? 아, 씨, 이렇게 타니까 옛날에 따릉이 타던 거 생각난다, 그치? 아, 씨, 좋다. 우리 맨날 가을에 이거 타고 놀러 나오자, 둘이. 나 좀 껴안아봐. <laughs> 아, 여보, 사랑해.